죽여버릴 거야.
살면서 경찰차를 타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것도 도둑을 잡은 피해자가 아니라 남편을 신고한 아내로서 말입니다. 뒷좌석에 앉아 창밖을 보는데 세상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평온하게 돌아가고 있더군요. 내 옆에는 수갑을 찬 남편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반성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중얼중얼 끊임없이 무언가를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3억. 레버리지 50배였으면 아씨, 그때 팔았어야 했는데.
그는 여전히 도박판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경찰서로 향하는 그 짧은 시간이 내게는 영원처럼 길고 끔찍했습니다. 술 취해 고함을 지르는 취객, 싸움박질하다 끌려온 젊은 애들, 울고 있는 여자들. 그 아수라장 한구석에 우리 부부가 앉았습니다. 형사가 한심하다는 눈빛으로 남편을 신문했습니다.
박철수 씨, 본인 혐의 인정합니까? 부인 몰래 인감도장 훔쳐서 아파트 매도하고 그 돈 3억 원을 불법 도박으로 다 날리셨다면서요?
형사 양반, 말 조심해. 도박이라니? 투자를 한 거야. 투자를. 그리고 훔치다니? 내 마누라 도장 내가 썼는데 그게 왜 절도야? 부부는 일심동체. 몰라? 내가 벌어서 산 집. 내가 팔았는데 뭐가 죄냐고.
아저씨, 그 집 명의가 부인 앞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리고 위임장 위조하셨죠? 그거 사문서 위조의 행사죄예요. 공밥 좀 드시겠네.
남편은 끝까지 당당했습니다. 자신은 S전자 부장 출신이고 금융 지식이 해박하며 이건 잠깐의 투자 실패일 뿐 범죄가 아니라고 우겼습니다. 그의 궤변을 듣고 있자니 속이 울렁거렸습니다. 저 남자가 내 남편이었다니, 저런 괴물과 30년을 살았다니, 수치심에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조사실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이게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아들들이 왔습니다. 준우는 넥타이가 돌아간 줄도 모르고 달려왔고 민수는 신발 한쪽이 구겨진 채 뛰어왔습니다. 경찰서 한복판에 수갑 차고 앉아있는 아버지, 그리고 넋이 나가 앉아있는 어머니. 자식들에게 절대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지옥도를 기어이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준우야, 민수야, 미안하다. 엄마가 지키지 못했어. 너희가 해준 집, 아버지가 다 날렸다.
네? 집을요? 전부 다요?
오, 준우 왔냐? 민수도 왔어? 야, 잘 왔다. 너희가 형사한테 말 좀 잘해봐라. 아빠가 잠깐 실수한 건데 엄마가 오버해서 신고한 거라고. 어? 가족끼리 무슨 콩밥이냐?
아버지, 지금 그게 중요해요? 집을 팔아요? 우리 결혼 자금 깬 거, 형이 대출받은 거, 그거 다 날리신 거예요? 3억을요?
보통의 아버지라면 이 상황에서 무릎 꿇고 빌었을 겁니다. 미안하다. 내가 죽을 죄를 지었다. 하지만 도박에 영혼을 파먹힌 남편은 달랐습니다. 그는 아들들의 절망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아들들이 구세주가 아니라 새로운 자금줄로 보일 뿐이었습니다.
민수야, 진정해라. 돈 다시 벌면 돼. 아빠가 다 복구할 수 있어. 아빠 알지? S전자 재무통.
그놈의 S전자 소리 좀 그만하세요. 그래서 다 날렸잖아요.
아니야. 이번엔 진짜야. 내가 로직을 발견했어. 딱 1억. 아니, 5천만 원만 더 있으면 돼. 준우야, 너 대기업 다니니까 신용대출 나오지? 민수야, 너 여자친구 집에 말해서 좀 융통 못하냐? 아빠가 2배로, 아니 10배로 갚아줄게.
무너지는 천륜의 순간 경찰서 안의 모든 공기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형사조차 혀를 끌끌 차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집을 날리고 경찰서에 잡혀와서도 아들들에게 빚내오라고 조르는 아버지. 그것은 인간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악마의 속삭임이었습니다. 큰아들 준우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뒷걸음질 쳤습니다.
아버지, 지금 돈 달라고 하신 거예요? 저희 집 날리고 길바닥에 난게 생겼는데 또 도박하시겠다고요?
도박이 아니라니까.
투자야, 투자. 야, 자식이 되어서 아비가 구치소 가게 생겼는데 그깟 돈이 아깝냐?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학원비며 유학비며 그게 다 얼마짜린데?
당신이 아버지야? 낳아줬으면 다야? 내 결혼 파토 내고 형 빚더미에 앉히고 엄마 눈에 피눈물 나게 하고 그러고도 돈을 달라고? 당신은 괴물이야.
경찰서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호적에서 파버리겠다고 고함치고 아들은 아버지에게 제발 죽어버리라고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나는 그 지옥도 한가운데 서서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이 남자는 고쳐 쓸 수 없다. 이 남자는 썩은 부이다. 내 자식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내 인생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썩은 살을 도려내는 수밖에 없다. 그만해라 얘들아. 나의 나지막한 목소리에 아들들이 멈췄습니다. 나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남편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준우가 내 생일 선물로 사줬던 가죽 지갑. 그 안에 들어있던 꼬깃꼬깃한 현금 5만 원. 내가 남편에게 밥 잘 챙겨 먹으라고 쥐어줬던 그 돈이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다. 박철수.
5만 원? 야, 장난해? 이걸로 뭘 하라고?
그걸로 국밥이나 사 먹고 들어가 살아라. 감옥이 너한테는 딱이다. 합의? 없다. 탄원서? 안 쓴다. 너는 거기서 썩어. 그게 우리 가족이 사는 길이야.
야, 김영숙. 네가 감히 나한테 이래? 내가 나가면 가만 안 둬. 죽여버릴 거야. 준우야, 민수야. 엄마 말 듣지 마. 아빠 좀 꺼내줘.
형사님, 저희 아버지 법대로 처리해 주세요. 최고형으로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합의할 생각 없습니다.
아들들은 아버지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우리는 유치장에 갇혀 철창을 붙잡고 발악하는 남편을 뒤로하고 경찰서를 걸어 나왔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가진 것을 모두 잃은 밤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내 어깨를 짓누르던 무거운 짐 하나가 사라진 것처럼 가벼웠습니다. 우리는 빗속을 걸으며 서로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이제 우리 셋뿐이었습니다. 8화 끝. 다음 화 호적에서 파네다에서 계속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떠오르는 선생님만의 인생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서로의 삶을 나누는 따뜻한 소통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